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하나님 만나 말씀의 만나 공급받는 매일 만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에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 20장 24절에서 42절은 다윗과 요나단의 이별입니다. 매월 첫째 날 열리는 왕의 잔치에 다윗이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잔치 첫째 날 사울은 다윗이 어떤 사정이 있어서 참석하지 못했다고 생각하고 넘어갔습니다. 둘째 날에도 다윗이 보이지 않자 사울은 요나단에게 다윗이 왜 참석하지 않았느냐고 물었습니다. 요나단은 다윗과 약속한 대로 가족들과 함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갔다고 대답했습니다. 사울은 요나단에게 욕을 하면서 다윗 때문에 너는 왕이 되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 다윗을 죽여야 한다고 화를 냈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이 무엇을 잘못했기에 죽이려 하십니까? 라고 말하자 사울은 요나단을 향해서도 창을 던져 죽이려고 했습니다. 요나단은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했음을 알았습니다. 다음 날 아이를 데리고 다윗과 약속한 들에 가서 화살을 쏘았습니다. 그리고 화살을 찾으러 가는 아이에게 화살이 너의 앞에 있다. 지체 말고 빨리 달려가라고 말했습니다. 요나단은 화살을 아이에게 주며 먼저 성으로 들어가라고 한 후 숨어있던 다윗을 만났습니다. 요나단과 다윗은 서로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에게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 그리고 내 자손과 너의 자손 사이에 영원히 계신다고 말하며 약속한 것을 다시 한 번 더 맹세했습니다. 그리고 다윗과 요나단은 헤어졌습니다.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고 신실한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